샬롬. 오늘도 우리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그 은혜가 여러분들 가운데 있는 그러한 하루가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마태복음 4장 12절에서부터 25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드디어 예수님의 본격적인 공생애 활동이 시작되어지게 됩니다. 어제 말씀을 통해 나누었듯이 광야로 가서 그 사탄에게 시험을 받으시고 이제 갈릴리 가버나움 땅에 와서 처음으로 예수님께서 사역을 시작하시게 되는데요. 오늘 말씀을 보게 되게 되면은 이 예수님의 사역이 크게 세 가지로 나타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복음 전파 사역이셨지요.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이렇게 오늘 17절 가운데서 말씀을 하시고요. 그리고 18절에서 22절에 걸쳐서 제자들을 부르시는 그런 장면들이 나옵니다. 그리고 23절에서 25절에 걸쳐서 예수님의 본격적인 그러한 삼중 사역들이 시작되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왜 하나님의 말씀이 힘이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은요, 그 말씀이 전파되어진 때가 어떠한 때냐, 또는 어떠한 장소냐, 그것과 상관없이 현실을 살아가는 오늘 우리에게도 여전히 깨달음을 주시고, 현실을 살아가는 오늘 우리에게도 여전히 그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변화되어질 수 있기 때문에 이 하나님의 말씀은 힘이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그 지표로 삼을 수 있는 말씀들을 주시기 때문에 이 말씀은 여전히 우리에게 오늘 유효한 거고요. 때와 장소가 언제냐, 그것은 결코 중요하지 않고 우리가 항상 이 말씀을 볼 때 이 말씀이 오늘 나에게 무슨 울림을 주시는가, 이 말씀이 오늘 나에게 무엇을 말하고자 하는가, 내 삶 가운데 어떠한 영향을 주는 말씀인가, 그것을 우리가 항상 생각하면서 이 말씀을 받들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런 차원에서요, 오늘 이 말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첫 번째 17절에 이렇게 말씀하시죠. 이때부터 예수께서 비로소 전파하여 이르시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하시더라. 이렇게 지금 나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처음으로 이제 드디어 사역을 시작하시면서 첫 번째 외치시는 말씀이에요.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
사실 이 말씀 안에 모든 것이 담겨져 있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신 목적이시기도 합니다. 바로 저와 여러분들을 회개시켜서 다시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시기 위하여, 구원하시기 위하여 지금 예수님께서는 가장 첫 번째 그 일성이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이렇게 우리들을 부르고 계시는 것이지요. 회개하는 자녀로 다시 하나님 앞에 우리의 죄악들을 다 회개하고 다시 하나님 앞에 돌아오는 자녀로 그렇게 만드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는 그 무엇보다도 가장 먼저 이 말씀을 외치셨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서 무엇을 생각해야 합니까? 혹이라도 여러분들 중에서 그런 분들이 안 계시라고 믿지만은 아직까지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를 마음 깊은 곳에서부터 받아들이지 못하셨던 분들, 다시 한번 이 말씀을 보면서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는 이 말씀을 가슴속에 깊이 간직하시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여러분들의 구원자와 주님으로 받아들이고 정말 이 천국의 소망을 여러분들 것으로 가져가는 그런 여러분들의 기쁨이 되어지는 그러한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어져야 될 것입니다. 자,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어졌다면은요, 회개하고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어졌다면은 그 다음에 우리가 보아야 될 말씀이 28절에서부터 22절까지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시는 장면입니다. 그 말씀 한번 보도록 합니다. 갈릴리 해변에 다니시다가 두 형제 곧 베드로라 하는 시몬과 그의 형제 안드레가 바다에 그물 던지는 것을 보시니 그들은 어부라. 말씀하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그들이 곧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거기서 더 가시다가 다른 두 형제 곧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그의 형제 요한이 그의 아버지 세베대와 함께 배에서 그물 깁는 것을 보시고 부르시니 그들이 곧 배와 아버지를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자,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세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시는데 이들이 지금 반응하는 그 모습을 보면은 굉장히 우리에게 깊은 어떤 그런 감동을 주는 말씀이 나오지요. 여기서 보게 되면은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셨을 적에 20절에 보니까 이렇게 나와요. 그들이 곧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랐다. 그 자리에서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랐다는 얘기고요. 또 이 세베대의 아들들 야고보와 요한을 부를 때도 마찬가지죠. 그들을 부르니까는 22절에 뭐라 그럽니까? 그들이 곧 배와 아버지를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그 자리에서 곧 버려두고 이렇게 예수님을 따랐다. 물론 이것은 부모님과 의절하라, 너희들의 재산을 다 팽개쳐라, 이런 얘기가 아니죠. 이런 얘기가 아니라 여기서 지금 강조되어지는 바는 무엇입니까?
우리가 이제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졌다면은, 우리가 이렇게 회개해서 천국 나라의 백성이 되어졌다면은 주님께서도 우리들을 부르고 계시는 것인데, 자, 그렇다면은 우리의 마음이 어때야 되냐면은요, 정말 우리가 가장 소중하게 생각하고 있는 것들, 그런 우선순위가 바뀌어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뭐 여기서 본문에 나온 것처럼 부모님과 의절해라, 너희 모든 재물들을 다 팽개치고 나를 따르라, 이런 차원이 아니라 네 삶 가운데서 그동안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것이 무엇이냐, 네 삶 가운데 가장 우선적으로 생각했던 것이 무엇이냐, 이제 그 모든 것들을 다 뒤로 하고 네가 그동안 생각해왔던 것이 무엇이든지 간에 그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것들을 뒤로 하고 이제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돼서 하나님의 자녀로 돼서 살아가는 것, 그것을 가장 우선으로 삼아야 된다. 오늘 말씀 가운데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의미가 그런 의미지요. 우리가 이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면은, 그러므로 우리는 이제 무슨 생각으로 무슨 마음으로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나의 가치관이 바뀌어야 된다는 거예요. 나의 생각, 내가 그동안 우선시했던 것이 이 땅에서의 어떠한 부귀와 명예와 이런 것들이었다면은 그런 모든 것들보다는 하나님 나라를 우선으로 생각하고 하나님의 일을 가장 먼저 마음에 품고 그것을 우선으로 생각할 줄 아는 것이 저와 여러분들이 부르신 이 예수님의 뜻이라는 것이죠. 우리는 그런 모습으로 살아가야 된다고 지금 오늘 본문 말씀 가운데서 이렇게 우리에게 그 말씀을 주시는 것입니다. 자, 이런 모습으로 살아간다면은 이제 우리가 당연히 해야 되는 것은 무엇입니까? 주님께서 우리를 통하여 하시고자 하는 이 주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들, 이것들을 감당해 나가는 사역들을 펼쳐나가야 되지요. 예수님께서도 보시게 되면은요, 23절에서부터 25절까지 예수님께서도 친히 이러한 사역들을 해나가십니다. 가르치는 사역, 그리고 복음을 전파하시는 사역, 그리고 병든 자들을 고치시는 사역. 흔히 우리는 이 사역들을 보고 예수님의 삼중사역이라고 하는데요. 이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심을 받았다면은 우리도 예수님을 닮은 자로서 이렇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들, 이것들이 이 땅 가운데서 감당하면서 살아갈 줄 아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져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시시때때로 우리 가운데에 우리가 감당했으면 하는 사명을 주시고요. 그 사명들을 감당할 수 있는 사역들을 우리가 펼쳐나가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주님의 제자로 부르셨다면 우리에게 사명을 맡겨주시는 것은 너무나도 당연한 거예요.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의 사역들을 우리가 함께 펼쳐나가기를 바라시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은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졌다면 이 사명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역들이 무엇인가 생각해보고 그것에 순종하면서 그 사역들을 충실히 정말 감당해 나갈 수 있는 그러한 모습이 되어져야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됐고, 나는 이 회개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는가, 그리고 내 삶의 우선순위는 가장 우리 주님 앞에 두고 살아가는가, 그리고 주님께서 맡겨주신 사명들 내가 그거 잘 간직하면서 그 사역을 펼쳐나가기 위하여 오늘도 나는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그 사명을 기억하면서 살아가고 있는가, 우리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반드시 그 부분 한번 짚고 생각하고 넘어가는 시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예수님이 이 땅 가운데 사역을 펼쳐나가시는 그 첫 번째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하나님, 비록 짧은 말씀이지만은 이 예수님의 이 공생애 첫 사역을 시작하는 것을 보면서 우리가 어떠한 모습으로 살아가야 되는지 많은 것들을 깨우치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들의 주의 자녀를 부르시기 위하여 이 땅 가운데 오셨으므로 우리도 우리 예수님의 주님으로 구원자로 그렇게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먼저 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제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앞에 가장 우리의 모든 귀하다는 것들을 다 주님 앞에 내려놓고 주님을 우선순위로 생각하고 하나님 나라를 우선순위로 생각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 잘 감당하면서 그 사역들을 펼쳐나갈 수 있는 우리의 모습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